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주여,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비밀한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비밀을 주시고 예수님 안에 엄청난 보화가 있다는 것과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아는 자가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밭에서 보화를 발견하고 다시 숨겨둔 사람처럼 보화가 내 안에 있나이다. 누가 볼까봐, 누가 먼저 캐갈까봐 모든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사려고 하는 사람처럼 나도 이 보화를 얻기 위해 내 모든 것을 팔기를 원합니다. 보화를 사기 위해서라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팔려 하나이다. 내가 가진 알량한 지식과 몇 푼도 안 되는 자존심과 쓸데없는 허영심을 다 팔기를 원합니다. 가치가 없는 것들을 다 버리길 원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초개처럼 버리길 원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나라를 얻기 위해서라면 나의 힘과 열정과 정신과 생명까지 다 팔기를 원합니다. 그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라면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다 버리고 다 팔려 하나이다. 그 밭을 사야만 하기에, 모든 것을 다 팔아야만 하기에 난 오늘도 달려가나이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오늘도 함께 하옵소서. 온전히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